어, 저는 구십 일 환급반을 수강했는데요. 실제로 시험은 칠, 팔십 일 공부 후에 응시했습니다. 처음 토익책을 펼쳤을 때 특히 리스닝과 문법은 반 정도 틀렸던 것 같아요. 어, 하지만 해커스 인강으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나가며 리스닝 만점과 문법 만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대학생 취준생 사이에는 영어는 해커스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특히 토익 같은 경우에. 해커스 토익 인강은 원하는 점수대별로 맞춤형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오백 점 강의부터 시작해서 칠백 점, 구백 점 이렇게, 어, 기초부터 심화까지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 나갔던 것 같습니다. 토익 영어반을 수강하면 모든 토익 인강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 listening, reading, voca 등등 여러 인강을 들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저는 김동현 선생님의 문법 강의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어, 예를 들어 비슷한 문법의 차이를 확실히 설명해 주시고 어려운 문법이 적용되는 방식을 꼼꼼히 알려주셔서, 어, 이러한 포인트를 잘 기억하여 실전 문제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저는 토익 단어장을 직접 만들었는데요. 어, 삼십 페이지가 넘는 단어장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다시 보며 공부했어요. 어, 박가은 선생님의 말씀처럼 토익 공부의 시작은 영단어 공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해커스 대부분 선생님들이 강의 중에 중요한 voca를 많이 설명해 주세요. 그러한 voca를 흘려 듣지 않고, 어, 단어장에 적어서 외우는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환급반을 신청하며 제공받은 해커스 천재 문제집이 큰 도움이 되었어요. 시험 일, 이 주 전부터 그 문제집에 수록된 모의고사를 활용해서 실제 시험과 같은 시간과 방식으로 스스로 모의 시험을 치곤 했습니다. 해커스 인강은 취업 인사템이다. 바쁜 취준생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해커스 인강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실력을 알고 단계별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점수 잡는 Hackers.